안 슬퍼 체크인. 알겠습니다. 사주를 어디까지 얘기를 해야 돼요?
태어난 연월 일시.
연월일시?
음력 양력.
양력이요.
그리고 허리 조심하세요. 허리 다리.
허리 다리요?
돈이 돼야지.
저 돈이 안 되긴 하는데 그냥 자기 만족으로 하는 거죠. 돈은.
왔다가 갔다가 하네. 응? 돈이.
아, 그래요? 돈이 왔다 갔다?
응. 응. 그리고
그 남자 같다는 사주가 뭐예요? 약간.
그러니까는 남자 같은 사주인다는 건 여자의 여성스럽고 섬세하고 예민하고 가냘픈 이게 아니라 배짱도 좋고 파워도 있고 무엇을 해도 좀 뭉텅뭉텅 좀 하고 힘있게.
네. 네. 어, 어, 어.
이 사주는 끼와 재주로 살아가야 돼요.
네. 끼와 재주요?
끼와 재주라는 거는 뭐냐면 예술성과 재능과 이거 손 재주나 이런 거 화려한 거나, 응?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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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예능, 기술, 재능.
어,
그러니까 영상 쪽도 안 맞지 않습니다.
안 맞진 않는다.
잘 맞아요. 본인 보고 고시 공부하라면 못합니다.
아, 맞아.
<laughs> 공부만 열심히 해서 선생님 하라 이거 안 나오는데 사주가 없는데.
아, 근데 저는 약간 예능, 예술 쪽으로 가야 된다는 거죠.
없어요.
뭐 미술을 한다든지 아니면 음악을 한다든지.
그렇지. 얘는 그렇지요.
아.
이제.
여기는 이제 물고기도 볼 수 있는 카페라고 해가지고 인터넷으로 찾아서 왔어요. 물고기를 보러 왔는데 카페 물고기가 없대요. 그래서 다시 나갑니다. 다른 카페 가야지. 여기까지 왔는데 아, 너무 아깝다. 결국엔 다른 카페를 찾아서 오게 됐습니다. 여긴 근데 입구가 어디지? 입구가 안 보여. 네. 여기는 카페 홍당무입니다. 문이 되게 크다. 오, 오, 사람 있어. 신기해. 신기해. 되게 이쁘다. 응. 카페 왔는데 너무 맛있겠다, 진짜. 미치겠다. 고구마 케이크하고 아이스 아메리카노.
아, 행복하다. 진짜 맛있네.